네, 앞선 시간에 제가 잘못 말씀드렸는데요. 세 번째 시간은 제가 좀 하겠습니다. 제가 하고 이제 마지막 시간에 구영모 선생님이 좀 또 강의해 주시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일단 저와 같이 이번 시간에 살펴봐야 될 내용은요. 그럼 구체적으로 2022학년 대비 임용고시는 어떻게 학습 방법을 준비하는 게 좋은가라는 관련한 부분입니다. 자, PT 화면 내용을 좀 잠깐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첫 번째, 학원에서 해야 될 일입니다. 저희가 해야 될 일이죠. 요 상황은 COVID 19 종식이 되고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실제 학원이 오픈이 되었었을 때 이루어지는 방법입니다. 예, 그래서 기본 이론을 훨씬 더 좀 타이트하게 1, 2월 반을 훨씬 더 빠짐없이 타이트하게 운영해 볼 생각이고요. 문제풀이도 반복적인 문제풀이 내용을 훨씬 더 엄선된 문제풀이로 여러분께 제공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울러서 하루를 이렇게 네 분할을 할 겁니다. 네 분할을. 오전에 일찍 오셔서 수업 시작 이전에 9시 이전에 오셔서 오전 자습 시간을 하시게 될 거고요. 요 자습 때는 감독을 합니다, 저희가. 그리고 실제 수업을 듣고 수업 들으시고 난 뒤에 오후 자습도 합니다. 오후 자습이요. 이렇게 자습을 하고 계시는 동안 저와 구영모 선생님한테 아마 개별적으로 상담을 받으시게 될 거고요. 야간 자습도 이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토탈 하루에 실강, 직강에 나오셔가지고 학원에서 공부를 하신다라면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11시간 정도 공부하시게 됩니다. 물론 시간 활용에 따라서 다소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요 규칙대로 한다라면 11시간 정도는 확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구영모 선생님과 제가 잡고 있는 학원의 캐치프레이즈는 이것입니다. 학원의 학교와 또 담당 선생님들의 담임화, 요 두 가지가 저희가 잡고 있는 기본 전략입니다. 요 2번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업 이전에 오전에 자습을 해서 오늘 해당 내용을 예습을 하고요. 수업을 들으시고요. 오후 자습을 토대로 해서 복습을 하는 겁니다. 야간 자습 때 빠져있는 부분 자기 공부를 시행하는 것이고요. 다시 한번요. 오전에 수업 시작 전에 빨리 학원에 오셔서 자습하시는 거고 수업 들으시는 거고요. 오후 때 수업 내용 복습하시는 겁니다. 야간에 자기 공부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분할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이 해당하셔야 될 일입니다. 막대한 비용을 치르고 학원을 다니시기 때문에요. 반드시 이대로 수행을 해주셔야 1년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초수 합격 비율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요. 따라서 1년 안에 합격을 바라신다면 이 규칙대로 꼭 따라주셔야 됩니다. 첫째, 성실함과 꾸준함입니다. 임용고시 합격하시는 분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스카의 순서가 아니에요. 곧 대학의 순서대로가 아니라고요. 전혀 관련 없습니다. 엉덩이와의 싸움입니다. 엉덩이와. 얼마나 누가 꾸준하게 공부를 하고 얼마나 성실하게 학원 수업을 잘 참여하느냐라는 부분이 큽니다. 그래서 이를 위한 노력이 당일 수업은 가급적 당일날 복습을 하는 걸로. 물론 1월 초반까지는 저 규칙이 잘 적용이 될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도요. 그렇지만 1월 중순이나 1월 말이 되면 굉장히 이 부분이 어려워지게 될 겁니다. 이제 수업 진도를 따라가기가 어려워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어디까지 목표를 삼으시냐면 학원에서 저나 구영모 선생님이 잡아드리는 목표는 100이에요. 100. 그 100을 다 달성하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80입니다. 80. 80. 구체적으로 이제 분량 쪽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요일 하루 쉬시는 걸 전제로 해서, 일요일 하루 쉬시는 걸 전제로 해서 아니면 토요일, 일요일 나누어서 토요일 오전에 공부하고 오후 야간 놀고 일요일 오전까지 늦잠 주무시고 일요일 한나절 공부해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두 개 합쳐서 이틀 합쳐서 하루를 쉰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나머지 시간에는 일일 8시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일일 8시간입니다. 이건 필수 권장사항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만큼 하셔야지, 아 그만큼 못했다 라고 스스로에서 위로하시고 자위하시고 그러면 큰일 나요. 그 패턴대로 하셨다라면 1, 2월 기본 이론반의 당일 복습이 3월 첫 주 무렵에 가서야 끝날 겁니다. 3월 첫 주 무렵에 가서야요. 그러니까 그만큼 1, 2월 기본 이론반의 학습 내용량도 많고 그만큼 중요합니다. 참고로요. 저희 전체 임용 역사 수험생 응시자 숫자가 3,500명에서 3,700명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 가운데 전년도요. 바로 직전 연도요. 그러니까 2020년에 1, 2월 기본 이론반 인강 숫자만, 인강을 들었던 숫자만 840명입니다. 기본 이론반만요. 그러면 직강 인원까지 고려하셔야 되겠죠. 1000명이 넘었다는 이야기예요. 1200에서 1300가량 됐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과장된 표현 아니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런 분들 가운데서 1월 초에 본인과 했던 스스로의 약속을 2월 말에 지키셨던 분은 30%가량입니다. 30%요. 나머지 70%는 중간에 강의를 뭐 그만두시거나 또는 밀리시거나 이러셨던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올해는 그 비중을 좀 줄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1, 2월은 아니지만요. 이제 3, 4월부터입니다. 3, 4월부터 스터디를 구성을 할 거예요. 학원에 직강으로 오게 되면 구성해 드립니다. 그래서 스터디 멤버들끼리 학습 효율성을 제고하게 될 거예요. 예컨대 그토록 수없이 많은 약 100여 권에 달하는 임용 역사의 모든 개론서들이나 서적들을 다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각각 나누어서 정리를 하고 나누어서 자료 공유를 하는 방식을 하면 효과적입니다. 아울러 공부하시면서 같이 함께 식사도 하시고요. 여러분끼리 연대식도 배양하면 소속감이 듭니다. 소속감이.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모티브, 여기서 보셨다시피 캐치프레이즈는 학습량을 꼭 확보하자. 그 다음에 슬럼프를 꼭 극복하자. 그 다음 김구 임용 역사 또는 전공 역사 강의를 듣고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소속감을 배양을 하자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죠. 임용고시 학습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이 벤 다이어그램 전체입니다. 1년 내내 지금 이것만 하시는 거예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거요. 요 부분이죠. 예습, 수업, 복습의 삼위일체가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습, 수업, 복습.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학원에 나오시게 된다라면, 코로나 상황이 풀려서 학원에 나오시게 된다라면 일찍 나오셔서 1시간 반 정도, 2시간 이렇게 예습을 하시는 거고, 그 이후 수업하시고 그 후에 복습하는 겁니다. 요게 3박자로 딱딱 이루어지면 효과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 요 부분인데요. 요 부분. 하루를 무조건 3등분 합니다. 3등분. 오전, 오후, 저녁 이렇게 해서요. 오전, 오후, 저녁. 오전은 당연히 예습 및 수업이 되겠죠. 오후는 복습이 될 겁니다. 저녁, 야간은 개인 공부. 이렇게 나누어서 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전년도 학생들의 사례를 보면 오전에 보통 학원 강의를 듣는 시간 포함해서입니다. 강의를 듣는 시간 포함해서 오전에 보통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공부를 합니다. 오후에 3시간 정도 하고요. 저녁에 2시간 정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 11시간 정도 하는 셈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기출은 아무리 반복해서 봐도 모자라지 않다. 단 중요한 사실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끼리 하는 기출 분석보다는요. 경력이 좀 되거나 기출문제에 대한 심도 깊은 이해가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제가 지금 이제 강의한 지가 20년 됐는데요. 20년 하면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부분 가운데 하나가 지금 그겁니다. 기출문제를 반복적으로 보자. 그러면 매년 시험 문제의 30에서 50%가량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 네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개론서나 교과서를 잘 읽고요. 빠짐없이 읽고요. 이걸 여기에 단권화하는 겁니다. 저희 교재 선생님을 위한 시리즈에 단권화하는 겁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 가운데서 단권화 책으로는 최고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빠지는 내용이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지도, 사료, 연표 등등 빠져있는 내용은 거의 찾아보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거기다가 단권화 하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년도 교재랑 이번 연도 교재랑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요 다음 시간에 구영모 선생님이 PPT 안에 들어와 있는 표를 보시고 이제 말씀을 해드릴 거고요. 별도로 추가로 제가 나중에 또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릴 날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개론서와 교과서를 잘 여러 번 읽으시고 그걸 단권화 하시는 거고요. 마지막은 하반기입니다. 하반기 이제 여름방학 이후부터죠. 학원 문제풀이를 철저하게 이해하시고 암기하시는 것. 이것이 고득점의 비결입니다. 이 6가지 사항만 잘 하신다라면, 6가지 사항만 잘 하신다라면 누구든 1년 안에 끝낼 수 있습니다. 누구든 1년 안에 끝낼 수 있습니다.
다음 이상적인 학습 방법은요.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수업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3단계 예습, 수업, 복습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고요. 기출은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읽어보고요. 뭘 물어보느냐라는 literacy입니다. Literacy, 문해력이라고 하죠. 곧 문제에서 물어보고자 하는 출제자의 의도가 무엇이냐, 또 그 출제자의 의도에 걸맞는 키워드나 key sentence가 어떤 것이냐, 키워드와 key sentence를 배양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워야 할 것, 외우지 않아야 할 것, 요걸 구별해드리는 역할을 학원에서 해드립니다. 특히 구영모 선생님이나 저 같은 경우는 이해와 암기를 정확히 반반 5대5의 비중을 갖고 합니다. 이해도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그만큼 암기도 중요합니다. 공부하신 여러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두 가지 가운데 극단을 치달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암기에 능하다. 나는 이해에만 능하다. 둘 다 옳지 않아요. 둘 다 잘하셔야 됩니다. 이해도 잘하셔야 되고 아울러 암기도 잘하셔야죠. 응? 그 다음은 교과서 내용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교과서가 뭐 중학교 역사부터 해서 고등학교 한국사, 더 나아가 선택 과목인 동아시아사, 세계사 교과서 이르기까지 종류만 해도 수십 종입니다. 여러분이 하시기에는 버거워요. 그러니까 구영모 선생님과 제가 문제풀이를 토대로 해서 교과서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다 다뤄드립니다. 모든 교과서의 내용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다뤄드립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별로 없어요. 구영모 선생님과 제가 자료 준비 잘하고 프린트 잘 만들어서 이 부분은 처리해 드릴 테니까요. 나가는 프린트만 반복적으로 잘 읽어보셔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 오른쪽은 개론서죠. 이제 특히 맥락적 읽기, 더 중요한 어떻게 읽기? 꼼꼼히 읽기요. 꼼꼼히. 뭐 임용 처음 준비할 때 앞부분 1에서 30페이지까지는 서개론은 안 읽어봤다거나 또는 350페이지부터 500페이지까지 동양세계론은 안 보고 넘어갔다거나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무조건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빠짐없이 읽어보셔야 됩니다. 3월부터 진행되는 저희 심화반 수업에서는요. 절대 빠짐없이 다 읽어드립니다. 또는 빠짐없이 여러분을 읽게 해드립니다. 일부는 저희가 읽어드릴 거고 일부는 여러분이 읽으셔야 될 텐데요. 절대 빠짐은 없습니다. 무조건 다 꼼꼼하게 읽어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아울러져서 이상적인 학습 방법이 되겠고요. 개별적으로 학습하시지 않고 보통 임용고시 같은 경우는 학원을 이렇게 1, 2월 달에 수강을 하시면 1년 내내 쭉 들으시는 분의 비중이 거의 85%, 90%예요. 그러니까 뭐 입시학원하고 가장 큰 다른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장기간 해당 학원 수업을 들으면서 학원 수업의 플랜을 따라가고 그 플랜에 맞추어서 자기 공부를 진행해 나가는 굉장히 길고 지루하고 힘든 시험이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원에서 내드린 가이드만 잘 잡고 아까 말한 성실함과 꾸준함만 뒷받쳐주면 된다면 누구나 다 1년 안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상적인 하루 시간 활용의 예시를 이렇게 좀 잡아봤는데요. 이렇게 학원 수업이 보통 9시에 시작을 하니까 일찍 오셔서 요때 예습을 좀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통 요 시간까지 수업을 들으시고요. 점심시간을 이렇게 한 여유 있게 2시간 정도 가지시는 거죠. 오후에 3시간 정도 밀도 있게 복습하시는 거고요. 야간에 2시간 정도 이렇게 또 밀도 있게 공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2시간, 3시간, 요것만 해도 5시간이죠. 여기까지 합하면 6시간 40분입니다. 그죠? 거의 7시간 하시는 거예요. 거기다가 수업 4시간 들으시니까 11시간. 요렇게. 이 스케줄대로만 이상적으로 움직이시게 된다면 2월 말에는 그러니까 기본 이론반을 완강하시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많이 실력이 향상되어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나 구영모 쌤의 1, 2월 기본 이론반 강의 목표는 뭐냐면요. 1, 2월 수업을 듣고 기출의 8알이 풀려야 된다는 겁니다. 1, 2월 강의를 듣고 기출문제의 80%가 해결이 될 수 있는 것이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진행하는 1년 강좌 가운데 가장 수강생이 많아요. 숫자가. 뭐 직강도 그렇지만 인강의 경우 특히 더 그렇습니다. 책이 아까 제가 판매되는 부수도요. 보통 선생님을 위한 시리즈 같은 경우가 저희 1권부터 4권까지, 그러니까 한국사, 역사교육, 동양사, 서양사 이렇게 시리즈별로 4권이 있는데 요 4권의 판매 부수가 매년 2,000부에서 2,500부입니다. 매년이요. 그럼 아까 제가 우리 총 응시자 말씀드렸죠. 3,000명에서 3,500에서 3,700명이라고요. 그 가운데 2,000에서 2,500부가 팔리고 있습니다. 지금. 2017, 18, 19, 20 이런 연도 기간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해당 서적을 사서 보시는지를 잘 알 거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그런 사람들과 싸우는 시험이어야 되기 때문에 성실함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상적인 하루 시간 활용의 샘플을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네 번째로 제가 이제 이야기해야 될 부분은요. 방금 앞에 세 번째 이야기는 직강이 개설됐을 때 상황을 가정을 해서 말씀드린 것이었고, 안타깝게도 이제 지금과 같은 상황이 지속돼서 코로나 상황이 지속이 되어서 1, 2월 달에도 인강으로 들어야 하는 경우는 어떻게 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상황 지속에 따른 인강학습 방법에 대해서 네 번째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째, 학원에서는요, 이런 수업들을 적극 활용할 예정입니다. 줌이라든가 라이브 강의를 적극 활용해서요, 출석 체크도 하고 학습 상태도 점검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할 겁니다. 아울러서 상호작용을 위해서 질문도 하시고 댓글로 답도 달아드리고 실시간으로요, 이런 활동도 지금 하고자 할 겁니다. 또 여러분 학습 동기를 조금이라도 고취시킬 수 있다라면요, 공부 기록을 여러분이 남기는 흔적들을 저희가 좀 볼 수 있게 해주신다면 SNS나 블로그, 공스타 뭐 이 외에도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혜택을 좀 드릴까 해요. 수강료 할인권이라든가 뭐 커피 기프티콘이라든가 치킨 기프티콘 이런 것들요. 뭐 물론 이런 것들이 <laughs> 여러분 생활에 크게 도움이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벤트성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하고 힘내주십사 하는 응원과 격려 차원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이외에도 구영모 선생님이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내셔서 각종 이벤트를 많이 많이 활용하도록 할 테니까요. 그때그때 카페 이벤트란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은 이제 뭘 하셔야 되냐면 인강을 들을 때는 가장 큰 문제가 이거예요. 규칙적인 기상시간 확보가 안 된다라는 의미죠. 어떤 날은 6시, 어떤 날은 뭐 9시 이렇게도 일어나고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임용 공부를 하시는 시간상, 하시는 기간 동안은요. 임용 공부를 하시는 기간 동안은 늦어도 7시 이전에는 꼭 기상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인터넷 강의를 듣는 중간에 인터넷 서핑을 하신다든가 휴대폰을 사용하신다든가 SNS를 활용하신다든가 이런 것들을 금지하셔야 돼요. 네, 이건 여러분한테만 나타나는 일은 아니고 현재 지금 중고등학교 애들한테도 아주 폭넓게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이렇게 되면 온라인 수업을 굉장히 망가뜨리기 쉽습니다. 특히 성인이신 여러분 같은 경우는 인터넷 서핑보다는 요게 훨씬 커요. SNS라든가 휴대폰. 가급적이면 인강 들으실 때는 요 두 가지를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한 강제적 방안은 이렇게 공부 기록이나 흔적을 남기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 할 때마다 그때그때 기록이나 흔적을 잘 남겨서 공스타그램을 활용하신다든가 또는 자기의 다이어리에 글을 써서 시간과 글을 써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학습했다는 기록을 이렇게 남기시는 것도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될 때도 역시 마찬가지요. 마찬가지. 인강을 듣고 계신다라고 할 때도 이런 이상적인 학습 방법은 요 3단계는 변하지 않습니다. 인강 들으시는 분들이 늦잠을 주무셔가지고 간혹 이걸 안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습을요. 그렇게 되면 어렵습니다. 부디 조심하셔서 예습, 수업, 복습 이 3단계를 잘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강의 계획을 잘 확인하시고요. 관련 서적을 다 읽어 오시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들면 12월 말쯤 되면 이제 1, 2월 강의 주별 실라버스가 올라갈 거거든요. 카페에도 올라갈 거고 학원에도 uploading이 될 텐데요. 1주차에는 무슨 무슨 내용을 한다. 교재로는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내용이다라고 아주 디테일하게 저희가 강의 계획서를 짜서 올려드릴 거예요. 그럼 꼭 수업 시작 전에는 그 부분, 해당 부분을 한 번쯤 가볍게라도 이렇게 읽어보십시오. 다만 1시간이 아니라도 30분이라도 좋으니까요. 해당 부분을 빨리빨리 이렇게 한 번씩 눈으로 읽혀두시면 훨씬 수업 이해도나 몰입도가 높아질 겁니다. 그리고 복습도 잘 하셔야 되고요. 복습, 수업 집중적으로 잘 참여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 인강 들으시는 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인터넷 강의의 장점이 강의를 이해를 잘 못하겠는 부분이라든가 필기를 해야 될 부분에다가 멈춰두고 다음 부분을 듣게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 멈춤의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강의를 듣는 시간이 길어지게 돼요. 예를 들면 실제로 저희가 하루에 4타임의 강의를 올렸는데 1시에 이렇게 수업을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인터넷 강의를 듣다 보면 3시에도 끝나고 4시에도 끝나고 이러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늘어지기 시작하면 절대 2달 안에 완강할 수 없습니다. 꼭 명심하셔야 돼요. 강의가 늘어지기 시작하면 완강을 할 수 없다고요. 제가 권장해드리는 방법은 일단 처음에 한번 들을 때는 빠른 배속으로 한 번을 일단 들으세요. 그리고 강의 들을 때 잘 이해가 안 갔던 부분들을 체크만 해두세요. 예컨대 뭐 휴대폰을 이용해서 그 부분의 사진을 잠깐 찍어둔다든가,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그 몇 분 몇 초의 시간이라든가 그것만 좀 이렇게 써둔다든가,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 강의를 한번 듣고 난 이후에 다시 피드백을 하는 건 좋은데, 처음 강의를 들으면서 멈춰놓고 또 쓰고 다시 이해 안 간다고 해서 앞부분 다시 돌려놓고 이렇게 하면 하루에 6시간, 7시간 걸려서 강의를 듣게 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12시에 강의가, 1시에 강의가 끝나는 게 아니라 3시, 4시 이렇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급적 수업이 늘어지지 않도록 정해진 시간 내에 일단 빠른 속도로 한번 듣고요. 부족한 부분들은 표시해 두셨다가 추후에 한번 더 듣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 오후 시간 복습 패턴 똑같죠? 그렇죠? 다만 아까 직강의 경우와는 이 시간을 1시간 더 여유 있게 드렸습니다. 직강은 아까 13시였고요. 인강은 14시까지 여유 있게 좀 드려봤어요. 야간 시간은 동일합니다. 예. 여기까지가 구체적으로 여러분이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하셔야 되느냐는 학습 활동에 관계된 부분이었고요. 다음번은 이제 구영모 선생님께 선생님을 위한 시리즈가 어떻게 달라졌는가라는 부분 짤막하게 다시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일단 끊지 않고요. 혹시 지금 촬영하신 거 몇 분이나 됐습니까? 21분이요. 네, 그럼 여기까지만 좀 이어서 좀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선생님을 위한 시리즈 개정 안내 부분까지만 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구영모 선생님이 좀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PT 화면 잘 보시고 설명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끝낼게요, 그럼. 네, 그 선생님을 위한 시리즈 개정 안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을 위한 역사교육론 같은 경우에는 근래 역사교육론에서 새로운 신간서적이 굉장히 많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직 교사 선생님들의 글이 같이 실려 있는 경우도 있었고, 또 대학교 현장에서 강의를 하시는 교수님들끼리 같이 해가지고 내신 책들도 있는데, 그런 신간서적의 내용들을 대폭적으로 반영을 하였습니다. 즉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역사교육론의 기본 서적이라고 하는 것들은 <clears throat> 이제 과거에 지금은 출제에 들어가시지는 않는 교수님들이 주로 쓰신 것이어서 근래 출제에 들어가시는 교수님들이 쓰신 새로운 서적들의 내용을 많이 반영을 하다 보니까 교재가 좀 많이 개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여기 말씀하신 대로 신간 이론으로 세 개를 구분해서 총 역사교육론이 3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추가된 한 부의 같은 경우에는 신간서적의 내용들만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의 두 부는 좀 더 수험서의 성격에 맞게 새롭게 디자인, 편집, 그리고 추가 교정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선생님을 위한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2015 교육과정을 상세하게 반영을 하였습니다. 즉 2015 교육과정이 사실은 이제 국정화 교과서를 위해서 만들어지게 된 교육과정이다 보니까 2018년에 조금 부분적으로 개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한국사 교과서 같은 경우 2018 교육과정이다라고도 논문 같은 데서 칭해지기도 해서 조금 병용되는 편이기도 한데, 그래도 동아시아사라던가 세계사는 2015다 보니까 그냥 보통 2015라고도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새롭게 학교 현장에서 쓰이는 교과서가 대폭적으로 많이 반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년도에는 새롭게 등장한 2015 교육과정 한국사 교과서가 총 8종이었는데 리베르 교과서가 추가 검정을 신청을 하게 되면서 한 종이 더 추가가 되어서 총 9종의 교과서가 있게 되고요. 그런 교과서의 내용을 조금 상세하게 조금 폭넓게 반영을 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전년도 교재에도 2015 교육과정을 넣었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사실 교재를 한창 쓰는 11월에 들어가서 급하게 교과서 내용을 확인을 하면서 넣다 보니까 조금씩 빠지거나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조금 더 텀을 오랫동안 잡고 교육과정의 교과서를 조금 차분하게 분석해서 내용 요소를 조금 더 많이 넣어놨고요. 그다음 근래 근현대사 문제가 분명히 교육과정에 있는 내용들만 출제가 되는 편이긴 한데 묻는 내용들이 조금 까다롭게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반영하고자 조금 더 내용 서술을 많이 늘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근래에 나왔던 여러 가지 서적들의 내용들도 조금씩 조금씩 반영을 하다 보니까 분량을 많이 늘렸고요. 또 마지막으로 제가 사실 전년도에 낼까 하다가 그냥 프린트로만 수업을 주로 진행한 한문 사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올해 좀 깔끔하게 편집을 해서 내년 초에, 내년 상반기에 한문사료 노트라고 하는 이름으로 출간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책은 선생님을 위한 한국사와 완벽하게 연계가 되어서 출제가 될 만한 혹은 기존에 출제가 되었던 한문사료 문제를 여러분들이 한자를 하나도 모른다라고 가정을 하고 연습해보고 실력을 늘려갈 수 있게끔 지금 교재를 한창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교재와도 연계가 될 수 있게끔 새롭게 책을 서술하게 되었고요. 그다음 선생님을 위한 서양사 같은 경우에는 서양사는요, 사건의 숫자와 등장인물이 굉장히 많아요. 왜? 수십 개 국가의 역사들을 하나의 파트에 다루다 보니까 예를 들면 동양사 같은 경우에는 중국사 왕조만 알면 거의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사실 인물들이나 사건의 숫자가 많지는 않은데 서양사 같은 경우는 워낙 동시대에 여러 왕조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런 연표를 통해서 공부를 하는 것들이 조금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을 다 아는 것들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사는 적은 사건들을 깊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서양사는 많은 사건들을 폭넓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연표라던가 뭐 연대기라던가 연표라던가 이런 것들을 대폭적으로 보강해서 많이 추가를 하였고, 또 아까 김태규 선생님께서 설명을 하셨는데 그런 연표들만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들고 다닐 수 있게 책을 2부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뒤에 연표만 이렇게 안에서 빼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우리 시중에 수능 문제집 그 답안지만 따로 뺄 수 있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식으로 연표만 따로 빼서 볼 수 있게끔 구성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틈틈이 뭐 식사를 하시건 친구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시던 간에 틈틈이 이런 연표를 가지고 틈틈이 눈에 익히신다면은 훨씬 더 다양한 주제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에 수능 세계사 문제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수능 세계사에도 보면은 뭐 아프리카 헤일로족의 봉기라던가 이런 것들이 막 선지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우리 임용시험은 그런 것들까지 이제는 대비를 해둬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왜? 수능의 선지로만 나왔다면 우리는 그거를 학교 현장에서 설명할 줄 알아야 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까지 다 기본적인 공부를 위해서 이런 연표를 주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과거에는 서양사 같은 경우에는 서양사 개론 한 곳만 보면은 거의 게임이 끝난다라고 했었는데 요새는 서양사 개론만 가지고는 끝나지 않아요. 서양사 강좌라고 하는 책으로 해서 뭐 심할 때는 거의 1대1의 비율로 출제가 되기도 할 만큼 서양사 강좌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그런 서양사 강좌의 내용을 책에 반영을 해서 새롭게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 이번에 선생님을 위한 동양사는요, 마찬가지로 조금 2015 교육과정을 좀 더 세분화해서 반영을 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아까 그 이홍장이 역임한 관직과 같이 이제는 우리가 조금 지엽적이다라고 생각할 만한 내용들까지 계속해서 시험 문제에서 묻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상세한 내용들까지 다루다 보니까 교재의 내용이 약 3분의 1가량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제가 선생님을 위한 세계사를 첫 해에 썼을 때는요, 약 200페이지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그 200페이지 분량으로 그의 문제를 전부 다 적중을 했어요. 왜? 그만큼 큰 주제 위주들만 나는데 제가 어느덧 몇 년째 강의를 하면서 교재의 내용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조금씩 빠지는 내용들이 이렇게 생겨나고 있어요. 왜 그렇게 생겨나면은 문제가 그만큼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어려워지고 있는 동양사 문제를 반영하기 위해서 이번 동양사 교재는 거의 400페이지 분량에 달할 만큼 양이 많이 늘어났고, 특히 요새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지도라던가 혹은 연표라던가 혹은 특정 주제와 관련된 도표들을 약 80여 개 이상 추가하다 보니까 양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전년도에 선생님을 위한 세계사 동양사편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더라도 올해 새롭게 교재를 구매하신다면은 저는 교재값이 한 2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절대로 그 2만 원이 아깝지 않다라고 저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1920년대 중국 군벌의 할거도 이런 것들도 막 시각적으로 예쁘게 다룬 책들이 없어서 제가 막 여러 가지 심화서적들을 보면서 중국사 지도 위에다가 그린 것을 편집자 분께서 이렇게 디자인을 하셔서 넣기도 하는 등 굉장히 여러분들 시각적으로 공부를 잘 할 수 있게끔 많은 노력을 기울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그런 것들을 많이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제가 상반기에 한문사료 노트 낸다고 했는데 거기에는 한국사, 동양사 함께 묶어서 내는데 그 책과도 연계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하고 쉬었다가 내년도 연간 강의 계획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도록 할게요.